안녕하세요. 지난 2월 5일 탄소효율 ETF 4개가 동시에 상장되었는데요. 세계적인 경영 트렌드로 ESG가 떠오르면서 탄소효율 ETF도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ESG는 환경, 사회, 지배구조의 줄임말로 비재무정보의 핵심 요소입니다. 그중 환경에 중점을 둔 ETF가 바로 탄소효율 ETF인데요. 2020년 11월 16일 한국거래소는 그린 뉴딜 활성화를 위하여 글로벌 지수 사업자인 S&P DJI와 공동으로 KRX S&P 탄소효율 그린 뉴딜 지수를 발표했습니다. S&P 코리아 BMI 구성 종목 중 탄소 배출량, 정보 공개 여부, 유동성, 투자 위험성 등을 고려해 종목을 선정하고 매출액 대비 탄소 배출량의 산업군 내 비교를 통해 종목별 가중치를 적용합니다. 한국거래소에 따르면 최근 5년간 코스피와 연평균 상관관계가 0.97로 매우 유사한 추이를 보이면서도 코스피 지수 대비 높은 수익률을 실현했다고 하는데요. 이 지수를 활용한 ETF나 인덱스 펀드를 통해 투자가 늘어나면 기업들이 투자 비중을 높이기 위해 탄소 배출량을 감축하게끔 유도한다는 것입니다. 2050 탄소 중립 전략의 한 축으로서 탄소 중립을 이행한 기업의 경쟁력이 강화되고 따라서 주가가 상승할 가능성이 높아지는 요인이 생기게 됩니다. 탄소 중립이란 이산화탄소를 배출한 만큼 이산화탄소를 흡수하는 대책을 세워 이산화탄소의 실질적인 배출량을 0으로 만든다는 개념인데요. 환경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주요 국가의 탄소 중립 정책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KRX S&P 탄소효율 그린 뉴딜 지수를 더 자세히 살펴보면 주요 종목이 코스피 200의 종목 구성과 비슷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삼성전자가 가장 큰 31% 정도를 차지하고 있고 이어서 SK하이닉스, 네이버 순인데요. 시가총액 순서와 거의 같습니다. 아직 탄소효율 개념이 본격적으로 기업에 적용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개별 기업 간 차이가 아직은 크지 않는데요. 앞으로 이 지수를 활용한 금융상품의 투자 자금이 늘어나면 기업도 거기에 부합해서 탄소 배출을 줄이는 방향으로 갈 것으로 기대합니다. 따라서 아직은 코스피 200과 큰 차이가 없지만 미래에는 투자 비중의 변동이 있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오늘 살펴볼 ETF는 추종하는 지수가 같기 때문에 ETF 수익률이 거의 비슷할 것으로 전망합니다. 운용 규모가 큰 곳과 보수가 낮은 ETF가 투자하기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TIGER 탄소효율 그린 뉴딜이 운용자산과 평균 거래대금 규모에서 가장 크고요. 연간 보수는 KODEX 탄소효율 그린 뉴딜이 0.09%로 가장 낮습니다. TIGER 탄소효율 그린 뉴딜과 KODEX 탄소효율 그린 뉴딜의 보수 차이는 0.06% 정도인데요. 만약 1,000만 원을 1년 동안 투자했을 경우 KODEX 탄소효율 그린 뉴딜의 보수가 6,000원 더 적게 들어간다고 할 수 있습니다.
투자 기간에 따라 단기 투자일 경우 TIGER 탄소효율 그린뉴딜, 장기 투자일 경우 KODEX 탄소효율 그린뉴딜이 적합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다만 4개의 ETF 모두 최근에 상장되었기 때문에 운용자산의 규모와 보수의 변화가 있는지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실제로 자산운용업계의 ETF 수수료 경쟁이 격화되면서 2월 15일 삼성자산운용은 KODEX 탄소효율 그린뉴딜의 보수를 0.3%에서 0.09%로 낮춘 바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탄소효율 그린뉴딜 ETF를 비교해 보았는데요. 본인의 투자 성향에 맞는 적절한 ETF를 선택하셔서 성공적인 투자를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